아침에 출근할 때 화면에 노란색 화살표 아래로 된 화살표가 떴네요. 이 말은 또 업데이트가 준비됐다는 뜻 같아요. 안녕하세요, 시골아저씨입니다. 오늘 노가다하고 저녁 외식하러 가는데요. 제 모델3가 드디어 두 번째 업데이트를 준비가 됐다고 떴어요. 아마 내려가면 노란색 화살표가 있을 거고요. 노란색 화살표를 누르면 다운로드를 시작할 겁니다. 다운로드 시작하는 것부터 해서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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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로 날아갔어. 제비 위에 있다. 가까이 갔어.
다음에.
어?
다른 영상으로 했어.
아.
그걸 내 벽돌 올려놓은 거 봤어?
진짜 대충. <laughs> 아, 네, 일단 끊고 지금 잠시 끊고요.
A few moments later.
노란 마크 일단 눌러볼게요. 보면 10.2 버전 이렇게 떴네요. 릴리즈 노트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중. 아, 바로 다운로드 하네요. 지금 다운로드 중이고 파란색 점이 보이죠? 상태에서 오, 지금 가네요. 이 상태에서 그냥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노가다를 했으니 노란색 마크가 여기 녹색 마크로 바뀌었죠? 지금 다운로드 하고 있으면 녹색 마크로 바뀌네요. 이게 다 되면 아마 노란색 시계가 뜰 거예요.
2,000 years later.
다운로드를 한 두세 번 실패했어요. 지금 부산을 가고 있는데요. 부산 가는 동안 이 다운로드를 실행해서 다운을 다 받고 두 번째 펌웨어 업데이트를 진행할게요. 예, 지금부터 다운로드를 시작하겠습니다. 핫스팟을 먼저 잡고요. 안전하게 오토파일럿을 걸겠습니다. 정속주행으로 걸겠습니다. 80km 정속주행. 지금 잡았죠? 잡은 상태에서 와이파이가 잡혔으면 이제 다운로드를 받아냅니다. 예, 다운로드를 해볼게요. 모사미에 소프트웨어 있죠? 내려보면 다운로드 중 자동으로 지가 다운로드 계속 저번에 받던 데서 계속 받네요.
2,000 years later.
상주 슈퍼차저에 도착했고요. 그 다운로드가 다 되면 노란색 시계 마크가 뜰 거라 그랬죠? 지금 노란색 시계 마크 떴어요. 예, 충전 중이니까 충전 중인 상태 잠시 보여드리면요. 100%까지 충전해서 40분 정도 걸리니까 그래서 20분 정도 업데이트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업데이트 시계 마크를 클릭하면 지금 설치 있고 예약 설치가 있습니다. 지금 설치하겠습니다. 25분 정도 소요된다네요. 딱 좋네요. 설치. <laughs> 예, 슈퍼차저 충전 중에는 업데이트를 시작할 수 없대요. 슈퍼차징 충전 상태가 아니어야 된답니다. 충전을 완료하고 차량을 충전구역 밖으로 이동하고 업데이트를 다시 시도합니다.